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완전 자율주행 시대가 생각보다 빨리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변화의 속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항상 빨리 왔기 때문입니다. 완전 자율주행이 이루어지면 휴대폰이 있는데 차 안에서 구독 경제가 생각만큼 크게 이루어질까? 라고 잠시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 운전석이 필요 없고 핸들이 필요 없으면 그 공간을 이용해서 집안의 티비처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엔터테인먼트와 개인 업무, 원격 진료 등의 서비스 제공으로 새로운 차원의 휴식 공간, 힐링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차 안에서 이루어지는 서비스는 생각보다 다양하고 많을 것으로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현대차는 이천십팔 년에 서울에서 평창까지 고속도로에서 사 단계 자율주행에 성공을 했었습니다. 많이 알려진 전기차, 수소차뿐만 아니라 자율주행에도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이 미국 기술기업 앱티브와 함께 만든 자율주행 합작법인 모셔널이 내년 상반기 미국에서 자율주행 택시, 로보택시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현지 시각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 모셔널은 이날 로보택시 서비스를 위해서 미국 차량 공유 서비스 기업 비아와 전략적 제휴를 맺었다고 말했습니다. 모셔널의 자율주행차에 비아가 보유한 차량 배정과 예약 관리 시스템을 도입해서 일반인도 이용 가능한 로보택시 서비스를 구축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모셔널은 자율주행 택시 사업을 위한 비아와의 전략적 제휴 배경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언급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 우려로 소비자들이 운전자가 없는 운송수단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모셔널 측은 최근 연구에서 미국인의 칠십 퍼센트가 감염 위험이 교통수단 선택에 영향을 미친다고 답했으며 이십 퍼센트는 전염병 사태 전보다 자율주행차에 더 관심을 갖게 됐다고 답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모셔널은 현대차 그룹과 앱티브가 지난 삼월 각각 이십억 달러, 총 사십억 달러, 약 사조 칠천사백억 원을 투자해서 만든 법인입니다. 모셔널로 옮겨진 앱티브 자율주행사업부는 이미 지난 이천십육 년 싱가포르에서 세계 최초로 로보택시 시범 사업을 했었고 이천십팔 년부터는 차량 공유업체 리프트와 손잡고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범 운영해 왔다고 합니다.
앱티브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운영한 사 단계 자율주행 택시의 경우 삼십여 대를 십만 회 이상 주행해왔는데 지금까지 한 건의 사고도 일으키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유명하다고 합니다. 자율주행 사 단계는 운전자가 탑승하기는 하지만 비상상황을 빼곤 나설 일이 없는 조건부 완전 자율주행 수준을 뜻합니다. 완전 자율주행의 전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 모셔널은 비아와 함께하는 로보택시 서비스 지역을 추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미래를 이끌어갈 혁신적인 사업이 우리나라 기업들도 충분한 역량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에서 시범 운영을 하고 먼저 시행한다는 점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내년 상반기에 미국에서 자율주행 택시, 로보택시 서비스를 출시하는 현대차, 테슬라를 넘어서는 자율주행 플랫폼 기업이 되기를 고대해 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